안녕하세요. 캔들피그와 김화백의 나볼대화 시간입니다. 주말이고 해서 편안하게 들을 만한 주제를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요즘 보면 경제는 심리라는 말을 쓰는 사람이 많이 늘은 것 같습니다. 근데 실제 맞는 말인데요. 그리고 이건 실물 경제보다 금융경제에서 특히 많이 적용되는 겁니다. 간단하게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은행은 우리의 예금을 받아놓고는 그 돈을 전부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은행에 예금을 백억을 했다고 했을 때 은행은 어디에다가 다 빌려주고 십억도 안 가지고 있는 게 사실인데요. 근데 우리는 그걸 두고 불안해서 은행에 돈을 못 맡기는 그런 생각은 안 하죠. 반면에 불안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일어나는 일이 뱅크런이죠. 그런 거 보면 심리가 그만큼 중요한 것도 맞습니다. 자, 오늘은 요 부분을 단순히 심리라고 퉁치는 것보다 조금 더 디테일하게 파볼 텐데요. 들어보면 많이 공감하실 겁니다. 그리고 이 내용은 최근 학자들도 많이 언급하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김화백님.
네, 안녕하세요. 우리는 사회적인 통념이라는 말을 자주 듣고 잘 쓰는데요. 거기서 말하는 통념의 뜻은 보편적으로 알려져 있는 상식이나 생각하는 방식 같은 걸 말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그 상식이나 사고방식이 사실이든 아니든 그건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냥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하면 통념이 되는 거죠. 예를 들면 전세대출은 무주택자들의 주거 안정을 위한 금융지원이라는 게 사회적인 통념입니다. 그러다 보니 전세대출에 대해서는 제약도 별로 없고 잘 빌려주죠. 그러나 이런 전세대출 때문에 집값이 잘 떨어지지 않는 것은 사회적으로 드러나고 있는 진실이고요.
그거 동의 안 하시는 분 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아마 그럴 거예요. 이 말을 듣자마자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그래서 통념으로 자리 잡은 거라는 겁니다. 막상 전세대출 규제 강화한다고 해보십시오. 세입자들보다 임대인들이 집값 떨어진다고 더 난리납니다. 전세가는 통상 매매가를 받쳐주는 역할을 해주는데요. 금융권에서 전세대출을 더 많이 늘려줘서 임대시장의 유동성을 풍부하게 해주면 전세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면 또 전세가가 집값을 밀어올리죠. 그렇게 오르는 집값은 무주택자들이 집을 더 사기 어렵게 만듭니다. 하지만 이 사실과는 관계없이 전세대출은 서민 주거 안정을 위한 금융이라는 통념이 또 자리 잡고 있어요. 이런 통념하고 비슷하긴 한데 좀 다른 개념의 내러티브라는 게 있습니다. 이건 일종의 스토리라인을 가지고 있는 통념인데요. 이것도 사실 여부와는 관계가 없어요. 제가 질문 하나 해볼 테니까 오래 생각하지 말고 그냥 한번 답해보세요.
알겠습니다.
예를 들어 미 연준이 지금 금리 인상 결정을 십 일 앞두고 있는데 실업률 수치가 예상보다 높게 나왔고 대신 물가는 예상보다 낮게 나왔다고 칠게요. 그러면 투자자들이 이런 소식을 들었을 때 바로 드는 생각이 어떨까요?
연준이 금리 인상을 앞두고 있는데 경제 상황이 예상보다 안 좋게 나왔고 물가도 예상보다 덜 올랐으니까 금리를 적게 올리거나 동결하지 않을까 생각하게 될 거고, 그러면 증시에는 호재가 되겠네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그렇죠. 일종의 스토리를 가지고 있죠. 통념하고 비슷한데 이렇게 진실 여부와는 관계없는 스토리를 가진 통념이 내러티브입니다. 이 내러티브를 최근에 학자들이 경제의 중요한 부분으로 보고 있어요. 그리고 통념은 지속성이 강한 특징이 있는데요.
잘 안 변한다는 거죠.
네, 그렇게 지속성을 가지고 있다는 건데요. 그래서 통념을 고정관념이나 편견과 착각에서 쓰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내러티브는 상황에 따라 금방금방 돌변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정리를 좀 하자면 통념은 진위 여부와는 상관없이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따르는 상식이나 사고방식인데 내러티브라는 게 이거랑 비슷하다는 거죠. 대신 차이가 있다면 내러티브는 그게 진실이든 아니든 인과관계가 있는 스토리 라인이 있고 통념보다는 쉽게 변한다는 거죠.
네, 그 정도만 이해해도 내러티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데는 충분할 것 같아요. 이 내러티브가 지금 경제에 엄청 크게 작용을 하고 있고 학계에서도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다는 부분을 알고 계시면 스스로 상황을 판단하는 데 있어서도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현재 투자 시장을 중심으로 사람들이 공유하고 있는 이런 내러티브가 많이 깔려있는 상태입니다. 모든 경제 여건을 투자에 유리한 쪽으로만 해석하려는 그런 내러티브가 형성되어 있죠. 예를 들어 경제 성장률이 좋으면 좋다고 투자에 유리하다고 하고, 성장률이 나쁘면 그걸 극복하기 위해 정부에서 돈을 푼다고 해서 또 투자 여건이 좋아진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고용 같은 경우도 고용률이 좋든 나쁘든 어떻게 나오든 관계없이 투자에 무조건 좋은 방향으로 분석하는 내용을 내놓고 있죠. 이렇게 지금 보면 경제위기와 투자 기회를 가지고 이런 키워드를 중심으로 내러티브가 형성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지금 나타나고 있는 주가 흐름 자체만 보더라도 당장의 기업 실적이나 가치평가보다는 시장에 형성된 그 내러티브에 크게 영향을 받아서 움직이는 경향을 보이고 있죠. 그럼 사람들이 이렇게 인식하면서 공유하고 있는 이런 생각이 맞냐? 예를 들어 물가 같은 경우도 시장에 형성돼 있는 내러티브는 예전의 물가 상태로 돌아갈 수 있다고 하는데, 근데 실제 우리가 맞고 있는 현실은 이런 내러티브하고는 다르게 육 퍼센트로 예상됐던 물가 상승률이 육 점 일 퍼센트로 나오든 아니면 오 점 구 퍼센트로 떨어진다고 하든 물가는 이미 높은 상태고 앞으로도 계속 높을 가능성이 더 높다는 사실은 변함없는 현실입니다. 금리도 여기서 빅 스텝으로 올릴 거 노멀 스텝으로 올린다고 해서 아니면 금리를 안 올리고 동결한다고 하더라도 지금의 고금리 여건이 어느 날 갑자기 저금리 상태로 그렇게 바뀌는 건 아니죠. 물가와 금리가 계속 높은 건 여전히 그대로입니다. 그리고 경제위기도 마찬가지인데요. 투자 시장에서는 연착륙이 가능하다고 하면서 분위기는 잡아가고 있는데 지금 현실은 위기가 이미 진행되고 있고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크게 터지고 있다는 게 피부로 느껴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지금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다양한 경제 현상들을 분명히 드러나고 있는 모습은 위기의 형체를 띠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걸 자꾸 왜곡해서 인식하고 그렇게 판단하게 만들어서 오히려 투자 기회만 쫓게끔 비합리적인 선택을 유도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경제위기에 직면했다는 걸 모두가 알고 있는 상황에서 비이성적으로 보일 만큼 투자 시장에 강한 내러티브가 자리 잡을 수 있었던 건 에스엔에스나 정보를 실시간으로 공유할 수 있는 다양한 매체들이 많아진 데다가 관련 정보도 엄청 쏟아졌기 때문에 그렇게 될 수 있었는데요. 그리고 그런 정보를 중심으로 온라인상에서 보이지 않게 똑같이 생각하는 집단이 빠르게 늘면서 거대하게 형성될 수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은행이 무너지고 있는 상황에서도 오로지 호재를 위한 호재의 논리가 단단하게 자리 잡을 수 있는 거고요. 사실 같은 생각을 공유하는 사람들끼리 집단을 만들어서 모이면 그 생각은 더욱 단단해지고요. 그리고 만약에 그 집단을 형성한 사람들의 수가 많다면 실제로 시장에 큰 영향을 끼칠 수 있게 되고, 그럼 평소 그렇게 생각 안 했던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까지도 그 내러티브에 동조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실업률 예상치를 발표해 놓고 이거보다 높게 나오면 주식이 급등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많고 그들에게 그런 내러티브가 강하게 자리 잡고 있다 이거죠. 그런데 실제로 실업률이 예상치보다 높게 나왔을 때 이 사람들이 적극적으로 매수를 하는 행동을 하면 주가는 쭉 올라갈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면 사람들은 와 진짜 그렇구나 하면서 그 내러티브에 반응하게 되는 거고, 그게 횟수를 거듭할수록 그 내러티브는 강해지는 거고,
지금 시장이 그렇게 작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모든 내러티브가 그렇듯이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현재 투자 시장을 끌고 가고 있는 앞에서 말한 저런 내러티브도 바뀌는 건 사실 그렇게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가 기억을 되살려서 이천이십 년 이월에서 삼월에 그때 주식시장을 보면 하루에 개별 종목들 이십 퍼센트씩 넘게 빠지면서 서킷 브레이크 걸리고 지수가 막 천사백 포인트대까지 빠질 당시에 그때 투자 시장 분위기랑 그 시장에 있던 투자자들의 머릿속을 지배하고 있던 내러티브가 어땠는지 다들 아직 기억하잖아요.
그때를 떠올려 보면 좀 과도하게 빠졌다는 생각이 들죠.
그 말입니다. 그때도 내러티브가 크게 작용해서 그렇게 된 건데요. 내러티브라는 게 꼭 긍정적인 방향으로만 작용하지 않는다는 걸 확인시켜줬죠. 일단 내러티브는 항상 진실은 아니라는 부분을 알아둬야 되고요. 그리고 꼭 내러티브가 긍정적인 방향으로만 작용하지 않는다는 점을 부정적인 방향으로도 촉매제가 될 수 있다는 부분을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잘 들었습니다. 김화백님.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경제는 심리라는 그 흔한 말에서 심리에 해당하는 내러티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실제로 지금 경제계에서 이 내러티브의 파워가 과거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커졌다는 것을 알고 있고요. 학자들도 상당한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에 미국에서 은행 파산했을 때 엄청나게 빨리 대처했던 것도 영향력이 커진 내러티브 때문에 과거보다 뱅크런이 더 쉽게 더 빨리 광범위하게 일어날 수 있었다는 걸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러티브라는 개념을 알고 현상을 보는 거하고 모르고 보는 건 차이가 있겠죠. 오늘 내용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지금까지 나불대화 시간이었습니다.